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온 나라가 철근 누락 아파트로 인해서 난리가 났습니다. 우선 공공아파트부터 조사를 했는데 문제가 심각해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이 문제가 과연 공공아파트에만 있을까? 그리고 이게 지하 주차장만의 문제일까? 민간아파트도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하고 주차장 뿐만이 아닌 사람이 살고 있는 주거동에 대한 것도 조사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민간아파트 이백구십삼 곳에 대해서 조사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진짜로 제대로 된 정밀 조사를 이걸 전국에 걸쳐서 한다면 이게 몇 달이 걸릴지 모를 일입니다. 민간아파트 집값 떨어진다고 그냥 유야무야 지나갈 일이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또 은근슬쩍 조용히 넘어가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정확하게 째려보고 있어야겠습니다. 돈보다 소중한 게 사람의 목숨입니다.
아니, 그게 대체 뭔데 철근 몇 개 빠진 거 갖고 그 쌩 난리를 치고 있어. 아파트가 그렇게 쉽게 무너지겠니? 어? 그리고 그건 주차장 문제잖아. 별것 아닌 걸 가지고 왜 일을 크게 만들어? 어? 야, 내 집값 떨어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
이러는 분들이 꼭 있을 것만 같은 아주 슬픈 예감이 듭니다. 일단 무량판 구조라는 걸 우리가 기억해 둬야 합니다. 이게 뭔지는 몰라도 됩니다. 그냥 무량판 구조 이걸 하면 건축비가 절감이 되고 제대로만 되면 아주 좋은 거다라는 거 정도만 기억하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이 무량판 구조는 이천십칠 년 이후 현재까지 층간소음 특화 설계라는 걸 앞세워서 주거동에도 대거 무량판 구조를 도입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인가 하면 어, 올해 사월 달에 무너진, 어, 순살자이라는 별명이 생성된 인천 검단 lh 아파트도 주차장이 무량판이고, 작년에 우리가 뭐 영화 씨지에서나 볼 것 같은 우수수 떨어지던 무너지던 그 광주 아이파크도 무량판 구조, 그리고 삼풍백화점, 뭐 제 젊은 날 가장 충격적인 사건 중에 반드시 들어가는 삼풍백화점도 그렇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량판 구조의 아파트가 잘못 설계되거나 단순 실수로 철근이 누락되거나 한 것이라면 엄청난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고 누군가는 또 거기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현재 이 키워드 세 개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무량판, 이천십칠 년, 그리고 사람이 살고 있는 민간아파트 주거동. 언론의 내용을 보면 지금 철근 누락 사실이 적발된 아파트들은 오히려 지하 주차장 상부에 주거동이 없기 때문에 주거 안전이 우려되는 상황이 아니다라고 정부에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민간 아파트는 주거동에도 무량판 구조를 사용한 어떤 그런 곳들이 있어서 오히려 이게 공공아파트보다 민간아파트가 조사 결과에 따라서 더 문제가 될 수도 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 바로 돈입니다. 민간 아파트 전수조사를 하고 난 이후에 문제가 발견되면 보강공사를 이걸 또 해야겠죠. 그런데 이걸 누구 돈으로 하느냐 뭐 이겁니다. 시공 중인 단지는 시공사와 협상할 수 있지만 입주가 완료된 곳은 자체 하자보수 예치금으로 공사를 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법정 공방이 예상되기도 합니다. 여기에 집값 하락을 걱정하는 입주민의 반발도 예상이 된다라고 분명히 언론에서도 다루고 있습니다. 목숨보다 집값이 더 중요한 사람이 뭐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 다른 거니까. 여기서 제가 걱정하는 건, 어, 또 유야무야 넘어가지 말길 바랍니다. 건설 관계자들의 어떤 입장 또는 관계회사의 주가 하락 또는 총선이나 뭐 정치 상황에 영향을 미치는 어떤 계산으로 인해서 입주민 반발 때문에 사실을 줄이거나 축소하거나 은폐하거나 하지 않고 투명하게 처리가 되도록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 이야기가 있습니다. 도색하는 줄 알았다. 입주민들 분노, 보강공사 어떻게, 이런 기사입니다. 기사 내용은 철근 누락으로 문제가 된 아파트가 보강공사 중인데 입주민들이 도색공사를 하는 줄 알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강공사 하는 줄 몰랐다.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처리 중인 것처럼 오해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심지어 그 아파트 관리사무소도 전혀 몰랐다고 관계자의 인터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관리사무소가 아파트 공사를 하는데 단순 도색공사인지 철근 보강공사인지 이걸 모를 수가 있나 이걸? 물렁한 콘크리트, 강도 미달에 갈라지는 아파트. 이 기사의 내용은 인천 검단 아파트 지하주차장 붕괴 사고의 원인에 또 다른 원인은 약한 콘크리트 강도 때문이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엘에이치가 발주한 행복주택 지하주차장에서 콘크리트 강도가 기준치에 미달하면서 벽면에 균열이 발생한 곳이 있습니다. 입주하고 일 년 반 만에 지하주차장 기둥에 균열이 발생한 건데 그 이유가 콘크리트 강도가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도 음 뭐 신축급 아파트 중개를 좀 했던 편인데 음 뭐 아무튼 예 뭐 어? 콘크리트 강도는 시멘트와 물의 비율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건축공학과 교수님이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정도는 문과 출신인 저도 당연히 알고는 있습니다. 자이든 타이든 물이 많이 들어가면 강도가 약해지고 그게 기준치 이하로 떨어지면 안전에 당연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 최근에 역대급 폭우로 콘크리트 타설이 이루어진 그런 현장의 경우 비슷한 문제가 불거질 가능성이 크다고 일부 전문가들이 어떤 지적을 했습니다. 제가 막 지어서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제가 아파트 중개를 하다 보면 신축급 아파트에 하자가 있는 곳들이 종종 눈에 보입니다. 요즘 같은 때는 뭐 말 조심해야 하기 때문에 구체적인 이야기는 제가 좀 말하기 어렵지만 아무튼 대부분의 집주인들은 쉬쉬할 수밖에 뭐 없습니다. 이야기가 밖으로 새지 않게 굉장히 주의를 합니다. 저도 뭐 건축을 전공한 사람이 아니라서 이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원인을 제가 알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해줄 수 있는 말은 집을 보실 때, 여러분이 매수하실 때 본인이 스스로 굉장히 꼼꼼히 보실 수밖에 없고 많은 의문점을 누군가에게는 어쨌든 질문을 하셔야 합니다. 왜 여기는 종이박스로 덮여놨나? 왜 여기는 타일들이 이렇게 일렬로 깨져 있나? 이 집만 그런 건가? 아니면 이 아파트, 이 동, 이 라인만 유독 그런 건가? 등등 굉장히 많은 질문을 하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순살 아파트라는 표현을 자제해달라는 국토부 장관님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물론 언론한테 요청하신 겁니다. 저는 언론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고민은 되긴 합니다. 어쨌든 당분간 언론에서는 순살 아파트라는 단어는 잘 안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고민이 좀 되긴 하는데 순살 아파트라는 표현보다 더 지금의 상황을 잘 나타낼 수 있는 표현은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이 나지는 않습니다. 어, 몇 년 전에 중국에서 어, 철근 대신 대나무를 넣어서 지은 아파트가 바람에 넘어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철근 대신 대나무를 넣을 발상을 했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신기했고, 어떤 거는 우리가 먹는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아이스 하드의 손잡이 요 나, 나무 막대기 부분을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대나무 아파트라고 부르기도 했었습니다. 우리가 그래도 대한민국입니다. 어, 저 상황까지는 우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안전에 좀 주의하자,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제가 북경이나 대련에 잠깐 거주했던 때 아파트 생활을 했었는데 그때는 오히려 뭐 층간소음도 없고 저는 튼튼한 것 같았는데 역시나 세상은 넓고 정신줄 놓은 사람도 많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오래전 일이긴 하지만 몇 가지 기억에 남는 중국 아파트는 어, 늦가을부터는 굉장히 아무튼 추워서 실내에서도 저는 개인용 히터를 틀고 있었고 공기가 굉장히 건조해지니까 어, 가습기도 계속 틀어야 되고 전기세도 많이 나오는데 또 이게 선불이어서 어, 또 요금도 비쌌습니다. 그랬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결혼 전혀 없고 지금의 와이프하고는 연애를 할 때였습니다. 뭐 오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는 이야기겠지만 결혼 이후에 어, 저한테 단 한 번도 뭐 돈, 돈, 돈 이런 이야기 한 적도 없는 여자고, 작고 뭐 낡은 집에서 간신히 전세 얻어서 살아도 싫은 내색 한번 해주지 않던 정말 세상 착한 천사 같은 그런 여자입니다.
딱 그때가 어, 한창 밥 잘 사주던 누나로 지내다가 제가 중국에 가게 됐다고 하니까 갑자기 막 울고 커플링도 맞추고 매일 밤, 어, 떨어져 있지만 화상 채팅하자 뭐 이렇게 하면서 그랬었습니다. 제가 중국에 있을 때 그래서 밤 아홉 시마다 화상 채팅을 하면서 어떤 사랑을 계속 키워 나갔습니다. 그때 제가 사는 아파트가 궁금하다며 보여달라고 해서 뭐 노트북 들고 다니면서 막 아파트 구석구석 보여주고 그랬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때 같이 일하던 한국 스태프들이 뭐 중국의 나이트클럽에 놀러 가기도 하고 중국 여자 모델들이랑 뭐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술도 마시고 뭐 그랬지만 저는 아홉 시가 되면 아파트에 도착해서 어김없이 밥 잘 사주는 누나하고 화상 채팅을 했습니다. 누나한테 어, 나도 어, 뭐 그렇지만 누나도 어, 나 때문에 매일 이렇게 화상 채팅 하려고 하지 말고 가끔 친구도 만나고 밖에 나가서 놀아라 이렇게 얘기했더니 어디서 개수작이냐며 막 쌍욕을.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 아이, 화상 채팅으로 집 구석구석 보여달라고 할 때도 이게 수상했어 내가. 그 집에 여자가 드나드는지 궁금했겠지. 그거 감시하는 거였어 다.